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미영 작가입니다. 저는 전통적인 조각보 방식과 회화의 방식을 융합시켜 바느질 꼴라주라는 이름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색색의 자투리천을 서로 맞대어 감침질로 꿰매고 배접의 과정을 거친 다음 자르고 붙이는 꼴라주 방식으로 해체와 반복을 통해 새로운 이미지를 재구성하는 방식입니다. 네, 한 땀 한 땀 바느질하는 작업의 과정은 힘들고 고된 노동이지만 새로운 이미지 구축을 위한 것이므로 스스로를 위로하며 위안 삼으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전시의 주제는 길상, 아름답고 착한 징조입니다. 네, 민화 속 꽃의 길상적인 의미인 무병장수, 부귀영화, 다산, 다복 등 건강과 행복, 가족의 화목과 풍요로움을 추구하는 상징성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종이배, 종이비행기, 종이학의 숨은 의미와 닮아있다고 생각하여 모든 이들이 이루고 싶은 소망, 소원을 빌고 행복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표현해본 작품들입니다. 나는 언제나 행복을 바라고 있고 단순하고 유치했던 어린 시절의 종이접기처럼 옛사람들이 민화 속의 꽃을 통해서 염원했던 것처럼 나도 누군가에게 소원을 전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점자 형식을 빌어 조심스럽게 적어보았습니다. 이 그림은 민화의 꽃 중 연꽃, 모란, 매화를 종이학과 함께 길상의 상징적인 의미인 부귀, 행복, 번영 등을 소망꽃이라는 어떤 점자 형식을 빌어서 숨은 의미를 표현해 본 작품입니다. 네, 이 작품은 어릴 적 한 번쯤은 접어봤을 종이접기처럼 종이학을 매화 가지에 매달아 본 기억을 살려서 이른 봄을 제일 먼저 알려주는 매화를 읊조리는 그런 어떤 사람들은 지난날의 생각을 간직하고 꽃은 지난해에 가지에서 피어난다는 그런 뜻을 점자 형식으로 표현해본 작품입니다.
네, 이 제목은 길상 연꽃이라는 작품인데요. 어떤 연꽃은 꽃과 열매가 동시에 생장하기 때문에 행복과 다산의 의미로 그려졌던 민화 속의 어떤 꽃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종이배를 띄워서 어떤 소원하고 소망하는 마음을 같이 담아서 그린 작품입니다. 그림 속의 점자는 김춘수의 시인 꽃을 적어보았는데요. 우리 모두는 누군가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다는 걸 표현해 본 그런 작품입니다. 네, 지금까지 전시장뿐만이 아니라 온라인을 통한 소통의 장을 마련해 주신 갤러리 소아에게 깊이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꾸준한 작업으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갤러리 소아에 수고하셨습니다.